오늘 나들이 갈 겁니다. 오랜만에 또 북촌 아주 맛집을 찾아갈 건데, 아, 그 전에 지금 출동을 해야 되는 시간이지만 빨래가 다 안 됐어요. <laughs> 그래서 집으로 지금 손님을 잠깐 들어오라고 했습니다. 왜냐하면 세탁기에 계속 있으면 습해지면서 세균들이 번식할 거기 때문에 하늘이 두 쪽 놔도 건조기에 넣고 가야 됩니다. 분명히 오 분 남았던 세탁기가 왜 다시 육 분으로 늘었는지 탈수가 제대로 안 되고 있다는 얘기겠죠. 자, 오늘의 주인공입니다.
<laughs> 아니, 아니 뭐 다짜고짜.
아유, 어서 오십시오. 예.
아, 거울 좀 봐야겠네.
<laughs> 뭐 모든 게 다 다짜고짜지 뭐 우리 사이에.
다짜고짜 우리 사.
예.
아, 그러면 저, 저 신상 뭐 셔츠 같은 거 보여드릴까요?
<laughs> 야, 너 뭐야 진짜.
어, 네.
<laughs> 아, 어째서 네. 예, 나도 입었어 지금.
아, 오, 예쁘다.
그 일로 와봐. 지금 저도 입었습니다. 아, 너는 하얀색이고 나는?
저 하얀색 입고 왔어요.
저는 스프라이트를 보냈더라고요.
스프라이트라뇨. 이게 무슨 코카콜라예요?
<laughs> 그 뭐야?
<laughs> 스트라이프.
<laughs> 나 뭐라 그랬는데?
스프라이트.
<laughs> 어, 나 완전 좋아하지. 지금 봐봐. 내가 오늘 특별히 제니 느낌으로 입은 거야. 너 그렇게 입으면 안 돼.
어떻게 입어야 돼요, 제니?
아니, 단추 세 개 풀어야 돼.
저 세 개 풀렀어요.
밑에 풀었어?
밑에, 어, 밑에 안 풀렀어요.
밑에, 사실은 밑에도 세 개 풀어야 되거든, 이렇게.
아, 지, 이게 뭐예요?
복근이 보이게.
잠깐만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복. <laughs> 아, 무슨 자국이 있네. 바지 자국이 있네. <laughs> 아,
이거 찐, 찐 천재 이러고 나왔잖아, 제니가.
너무 잘 어울린다, 선배님.
그레이로. 비록 단신이지만 비율은 그래도 나름 괜찮지 않니?
아, 비율 괜찮아. 왜냐면 뭐, 저기 머리가 작아가지고.
아, 머리가.
<laughs> 네, 네.
머리, 좀 어떻게 제니, 제, 제니 따라한 게 제니?
비율이 좋아요, 비율이. 죄죠. <laughs> 유죄!
미안합니다.
당신은 유죄입니다.
이제입니다. 오버핏이 돼야 되는데 오버핏이 틀려먹어가지고 내가 조금 변형을 해서 바깥에다가 요렇게,
아, 어떡해. 완성이 안 됐네. 아, 아, 응용 센스 엄청나십니다.
그렇죠. 예.
예쁘네요.
요, 오늘 요 착장으로 북촌 갑니다.
어, 북촌, 어.
빨리 가야 되는데 세탁기가 왜 빨리 탈수가 안 끝나니?
왜 그렇지? 조심하세요. <laughs>
날씨가 좋은데 힙하네요. 개동. 나 여기서 촬영했었는데 여기 되게 예뻐. 어머, 여긴 또 뭐야? 외국 같아. 빵집이. 요즘엔 빵집들도 이렇게 예뻐요. 어머, 여긴 육개장 비빔밥집.
어,
옷가게도 있고. 어머, 엘지 상남도서관 너무 예쁘다.
돼지 상남자 도서관?
<laughs> 상남자가 아니고 상남!
<laughs> 내 스타일이네.
<laughs> 너무 예쁘다.
너무 예뻐, 너무 예뻐.
근데 진짜 날 따뜻해지면 아이와 함께 여러분들도 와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특히 이런 약간 고즈넉한 한옥의 매력을 맛보게 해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음. 어, 맛있는 냄새도 계속 나고.
아, 맛있겠다.
어, 이곳입니다. 너무 예쁘네요. 진짜 바로 경복궁 담장을 마주하고 있는 데비스 들어가 보겠습니다. 너무 예쁘죠? 안녕하세요.
접시들도 파는 거 같아. 닭도 파는 달걀. 나무 계단을 따라서 음, 한옥의 창살이 그대로 있고. 여기야? 너무 예쁜 자리다. 오, 진짜 경복궁을 바라보며 닭을 먹을 수 있네요. 또 나와서 먹으니까 너무 좋네.
제 카메라 좀 봐주세요. 제 카메라 약간 선배님 이쪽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네.
그래? 아, 여기 인기 많은 이유를 알겠다.
뭐예요? 왜 그런 거예요?
그냥 이런 공간의 어떤 바이브가 너무 좋네.
어.
예쁘고.
그리고 약간 북적대지 않고, 그리고 창밖으로 한옥이 보여서 너무 좋아. 그리고 시야를 가리는 게 하나도.
전통과 현대의 어떤 미묘한 조화라고 할까.
어, 선배님 약간 제니 같아요.
아, 제니 같아?
음, 박제니, 제니 파크. 음, 각도 잡다 보니까.
아, 또 이 유교녀 봐봐. 또 이 유교녀. 진짜 지금 몇 개를 입은 거예요. 지금 여기 안에 하나 입고 지금 또 입고 지금 또 입고.
아, 이거 속옷이에요.
아, 속옷이에요?
선배님은 이렇게 너무 많이 열었는데도 참 볼게 없네요. <laughs> 아, 선배님 근데 셔츠는 사실 약간 여기가 판판해야 훨씬 예뻐요. 셔츠 핏은. 여기가 들뜨면 이렇게 돼.
야, 이런 식으로 판판하다고 지금 날 디스하네?
어. 아니 저나 선배님이나 셔츠는 괜찮아요. 옷발이. 어.
어우.
음.
아, 이곳의 시그니처 메뉴라고 했던 smoky egg.
음. 스카치 에그.
아, Scotch egg.
<laughs> 진짜 왜 그러세요?
Scotch egg입니다. 계란 반숙을 튀겼어요.
맛있겠다.
이거 서비스로 주셨어요. 미모사 논알콜 칵테일입니다.
이거 뭐예요, 이거?
오, 토마토를 완전히 이렇게 덮었어요.
이게 뭐야?
프렌치 토스트도 너무 맛있어 보입니다.
너무 예쁘게 나오죠?
나는 비비 써 있어서 베르나르도인 줄 알았어.
네.
근데 한국 도자기야.
진짜?
다 너무 예쁘네요. cutlery까지. 음, 너무 맛있어.
음. 너무 맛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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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맛있어.
맛있다. 이 밖에 계란을 싸고 있는 게 음, 매콤하게 양념을 했는데 느끼하지 않아, 매콤해서.
약간 매콤해요. 근데 이 소스 가운데 거 딱 찍어 먹으니까 달아.
음. 음.
단맛이 나. 맵고 단맛이 조화가 아주 잘 어울려요.
음. 음. 오, 또 채소를 잘 드시는 <laughs> 인간적인 모습. 음. 어, 너무 맛있어.
음. 아, 근데 화장실도 예쁘더라.
화장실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음. 딱 문 여는 순간 백합향이,
음, 좋은 향기 나죠? 깔끔하고 넓고 예쁘고 향기 너무 좋고 그 디퓨저가 너무 좋아서 사람들이 많이 물어보나 봐요.
음, 음,
디퓨저 향에 대한 설명도 넣어놨더라고요.
음. 아, 그래?
손 씻으면서 봤죠? 손 안 씻으셨나요?
씻었어. 나 못 봤는데 화장실 있는 거?
<laughs> 진짜?
어, 관찰력.
또 먹을 거가 들어가니까 되게 칭찬에 또 후해지시네요.
그럼요. 이 사람은 배가 불러야 됩니다. 일 층 공간도 되게 예쁘다 생각했는데 이 층이 훨씬 채광도 좋고 경복궁을 바라보며 먹는 양식의 느낌.
음. 음.
이렇게 나왔어요. 되게 상큼하겠다. 약간 샐러드 같아요. 어, 제가 할게요, 선배님. 제 거 제가 <laughs> 뭘 또 제 거까지.
그래, 네가 해. 아니, 뭘까봐 그랬어? 바꿔줄게.
츤데레, 츤데레.
바꿔줄게.
어, 헉! 박배려. 박배, 박배.
음!
음!
음! 간을 진짜 잘했다.
음, 음.
그치? 그 부라타나 카프레제를 먹는 것 같은데 샐러드 같은 파스타.
어, 샐러드 같아, 그쵸? 그리고 면도 얇아가지고 부대끼지 않아요.
음! 너무 맛있다. 이거 딱 내 스타일이야.
그래서 살이 안 찌시는군요.
왜?
상큼한 걸 좋아해서.
과즙미 뿜뿜! 죄송합니다. 무리했습니다. 이건 아니었어요. 와, 근데 진짜 토마토 양을 혜자롭게 주셨습니다.
응. 진짜.
음. 여러분 이거 꼭 드세요. 왜 시그니처로 추천해 주셨는지 알 것 같아요.
음.
자, 다음에 또 와서 다른 거 먹어보자.
음. 음. 좋아요.
다른 것도 맛있을 것 같아요.
음.
솔직히 세비체도 추천해 주셨는데 세비체 안 먹었거든요. 근데 세비체도 맛있을 것 같아요.
음.
음, 너무 맛있어요. 진짜.
고객님 나왔습니다.
아, 또 갑자기 공손하죠.
음.
아니, 여기를 지하철을 타고 오면, 아, 안국역에서 내리면 되네.
안국역.
안국역에서 내려서 조금만 걸으면 되네요.
여기는 선배님 남친이랑 와야 돼. 남친이랑
남친이라니 지금 너 유부녀가 지금.
후남친, 현남편.
그 남친 현 남편.
음. 그리고 약간 여기 기본적으로 사람이 예뻐 보여.
응.
어, 선배님, 어, 막 반짝반짝 빛나요 지금.
너도 막.
아 진짜?
응. 애기 엄마 같지 않아.
나 내 진짜? 그럼 뭐 어떻게 미스 같나요?
그건 구독자분들이 판단해 주시는 걸로.
댓글로 부탁드립니다. 몇 살 보이나요?
야, 그런 거 하지 마.
음, 음.
음, 프렌치 토스트 너무 맛있어.
진짜? 따뜻할.
와, 빵이 어쩜 이렇게 퐁신퐁신하고, 근데 막 소스가 너무 달지 않고. 와, 이거 대박이다.
녹아, 녹아.
계란 옷을 너무 잘 입혔어.
응.
계란이 스며들었어.
응. 디자이너가 만든 레스토랑 엠디앤디 디자인.
어. 아, 그래? 아!
저도 나중에 성공하면 이런 거 하나 열게요.
A Chance a Day로? 그럼 계속 할 거야? 직원도 이제 늘려야겠네, 그럼. 나 직원으로 써줘, 그럼. 나 감수 잘해. 이건 생각보다 꼼꼼해. 근데 눈이 침침해.
<laughs> 나이, 나이가 결격사.
음, 음.
<laughs> 노안이 오셨으면 좀 어려워.
무한이 왔어요. 프렌치 토스트 먹어보길 잘한 것 같아.
프렌치 토스트가 거기서 거기지라고 생각했는데
음. 나도. 너무 맛있어. 음.
맛있죠?
음. 자, 우리 이제 편하게 먹자. 저희 좀 편하게 먹을게요.
그럼 되게 편한데요?
하나조? 하나조? 너무 예쁘다. 음, 너무 비누집이 예쁜 데가 있습니다.
이거 향 상큼해요.
그래. 여기서 손을 씻어볼 수 있어요.
아이스크림 가게. 오, 아이스크림 가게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다.
앉아서 먹을 수 있는 공간들이 또 있어요. 아, 이렇게 맛있어 보여. 딸기 타르트 진짜 맛있겠다. 아, 이건 뭐야? 호떡같이 생겼다. 실내도 너무 예쁩니다.
너 뭐, 왜 이렇게 예뻐 또?
오, 여기도 진짜 채광이 좋- 어디에다 갖다 대도 차를 한 잔 여유 있게 마시고 돌아가면 그때부터 다시 육출입니다.
뭐야 뭐야?
육출.
진짜 저희가 할 거 다 했는데요. 한 시 반. 먹을 거 다 먹고.
정말 애기 엄마들은 빨리 움직여야 돼요. 아침부터, 그치?
음.
우리 아나모르나 와이파크 시절부터 제일 많이 최다 출연자가 아마 너가 아닐까 싶어.
저요? 진짜요?
그렇지 않을까?
또 불러주세요. 박은영 아나운서가 또 옷 자기 갖고 있는 게 너무 많아서 플리마켓 한다고 합니다.
아, 너무 많아서는 아니고 <laughs> 이십 대에 산 옷인데 지금 입기 좀 그런 것들 있잖아.
아, 그때 불러주세요.
삼십 대 네, 한번 제가 야심차게 한번 우리 집으로 한번 창고 대방출.
저도 사러 갑니다. 아니면 저도 같이, 같이 팔아드리러 갑니다. 음. 어, 챈스 데이. 그래서 거기 선배님 집에서 같이 한 켠에 행거 해놓고 괜찮네.
<laughs> 어, 어, 괜찮지?
음.
내가 좀 몇 명 모아볼게. 여러분 기다리세요.
아, 너무 웃겨.